사용 설명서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홈, 예, 홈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홈이 모르고 올라타고 나서 돌린다 그러면 이 부위가 더 눌릴 거 아니에요.
예. 또 터지겠죠.
네, 터져요.
찌그러들거나. 예.
이렇게 확인한 다음에 문제 없으면 요것도 나중에 이렇게 돼 있는 거 이렇게 돼 있는 거 상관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확인하시고 넣고, 그리고 넣을 때 보시면 이렇게 넣는 게 있고 넣으시면 소리 나죠?
네. 예.
소리가 심하잖아요.
척.
근데 이 레버를 누르고 이렇게 하면 부드럽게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하시고 확인하신 다음에 시간 있잖아요. 보통 한 3, 4분 정도 돌려요. 만약에 뭐 오래된 거 아니면 뭐 한 뭐 그건 뭐 여기서 편하신 대로 돌리셔도 되는데, 시작 버튼, 정지 버튼이라고 그랬죠. 제가 3분으로 해서 돌려볼게요. 그럼 캔이 물려고 내려가죠. 그리고 요거는 이머전시 버튼인데 만약에 돌아가는 중간에 누르면 그쵸.
터져서 긴급 스탑.
근데 차 사이드 당긴 것처럼 팍 쓰니까 되도록이면 쓰지 마시고요. 예, 이렇게 해서 정지해도 충분히 다 서요.
급정지는 하지 말라는 얘기죠.
지금 보시면 돌죠? 그럼 이제 시간이 줄잖아요.
버튼에 대한 예, 설명만.
예, 이 상태에서 만약에 내가 더 돌리고 싶다 그러면 이건 이제 제가 조정해 놓을 거예요. 누르시면 시간이 올라가죠.
예.
더 돌리고 싶다, 추가로 끄고 싶다 그러면 20초씩 내려가요. 그리고 내가 돌리다가 끄고 싶다 그러면 정지 버튼 누르면 repositioning이라고 뜨고 자리 잡으려고 대기하다가 자리를 잡아요.
예.
그리고 문을 열면 제가 아까 말했듯이 손 뺄 수 있을 정도만 나온다 그랬잖아요.
예.
그러니까 말자리를 계속 돌리면 계속 이 상태에서 캔을 빼내고 말자리를 넣으시면 되는데, 지금 이렇게 스타트가 먹는데 제가 아까 말한 말은 무슨 말이냐면 스타트를 하고 나서 문을 열지 않은 상태에서 다시 스타트를 누르면 스타트가 먹질 않아요. 지금은 스타트가 먹잖아요. 근데 제가 꺼볼게요. 그럼 쓰고 나서 요번에 이제 쓰겠죠. 윗부분이 여기니까 벌어졌잖아요. 다시 시작을 누르면 시작이 안 먹어요. Open the door, 문 열으라고.
음.
이건 돌린 거니까 열어서 빼라 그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문 열고 다시 닫은 다음에 스타트하면 먹어요. 네. 그러니까 다시 눌렀을 때 왜 안 먹니 안 먹니 하는데 그건 그럼 돌린 거예요. 막 이래저래 일하다가 돌렸는데 헷갈리면 얘 눌렀을 때 그게 뜨면 무조건 돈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시 잡으려고.
예.
그러니까 쓰면서 쓰는 건 누구나 다 이것만 누르면 되고 시간만 누르면 되는데, 그 아까 전에 제가 말한 것처럼 그런 밑판에 대한 약간 생활 습관 같은 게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예, 예, 예.
그리고 네, 찌그러진 거, 녹슨 거, 싸제 캔 그런 것들, 이제 오래된 캔 이런 것들은 돌다 보면 터질 확률이 높다는 거고요.
레버를 눌러서 당겨라.
4리터랑 1리터는 절대 안 터지죠. 근데 이제 말짜리 중에서도 이제 정말 오래된 거 그런 것들만 이제 조금은 주의하시거나, 만약에 홈이 좀 들어가 있다, 약간 불안하다 그러면 마스킹 테이프 처리하고 돌리시면 좀 나아요. 네. 근데 대다수들이 뭐 이런데 구멍 난 걸 모르고 돌린다거나 아니면 정말 오래된 거를 뭐 장시간 5분 이상 돌린다거나 그러면 이게 돌다 보면 그 원심력 때문에 네, 그렇죠.
터진다는 거죠.
얘가 보기에는 그냥 이렇게 도는 것 같지만 이 모서리를 계속 쳐주면서 섞어요.
그렇지, 그렇지.
네.
그래야 섞이니까.
팔자로 섞여요. 팔자로.
예, 팔자로.
네, 그냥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서 섞이질 않으니까 그 원리라서 만약에 먹은 데가 있거나 올라탄 데가 있으면 계속 돌면서 원심력 때문에 그 부위가 계속 찌그러져요. 눌러주니까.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그리고 원래는 접지를 하시는 게 원래 좋은데 당장은 아니더라도 접지는 하시는 게 좋아요.
예, 알겠습니다.